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현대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엘피아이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십칠 년 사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팔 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이 차량 아쉽게도 아주 경미한 사고로 리어 패널 판금 들어가 있어서 유사고 차량이고요. 하지만 이 차량 옵션 또한 매우 풍부하게 갖춰져 있고요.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지금부터 차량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없는 깔끔한 상태네요. 다음으로 본넷 보실게요. 네, 본넷 쪽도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그 밑으로 범퍼도 쭉 확인해 보시면 네, 스크래치 깨짐 없는 것도 확인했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네, 손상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네, 앞쪽 육 점 이육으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좋네요. 도어 쪽 쭉 살펴보실게요. 네, 도어 쪽 스크래치는 없지만 문콕 살짝씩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도 네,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네요. 나머지는 컨디션 양호하고요. 뒤쪽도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고요. 네, 뒤쪽 이 점 구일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시면 네, 컨디션 매우 좋고요. 트렁크 실내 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실내 공간 쭉 보시다시피 매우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는 것도 카메라에 담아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도 네, 이쪽에 살짝 스크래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도어 쪽도 쭉 살펴보시면 네, 스크래치 문콕 없고요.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좋고요. 다음으로 보조석 앞쪽 휠, 네, 관리 상태 매우 좋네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고요. 제일 먼저 계기판 보시면 이만 오천칠백오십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뒤쪽 보시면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요. 작동도 매우 잘 되네요. 다음으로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다음으로 운전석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제이비엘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위쪽 보실게요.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블루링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있습니다. 더 위쪽으로는 선루프로 개방감 좋게 넓게 들어가 있고요. 네, 작동도 매우 잘 되네요. 네, 다음으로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역시도 잘 작동하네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하시고요. 드라이빙 모드, 오토 홀드 버튼, 전자식 파킹 들어가 있고요. 이제 뒤쪽 보시면 네, 리어 커튼 들어가 있고요. 작동도 잘 되네요. 다음으로 조수석에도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옆쪽 보시면 walk-in 시트로 네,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작동도 매우 잘 되네요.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제 이 열 탑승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매우 넓고요. 앞쪽에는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컵홀더랑 수납 공간 이용 가능하시고요. 시가잭이랑 유에스비 단자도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브이 시스템 뒷자리에서도 조절 가능하시고요. 이제 시트도 보시면 네, 컨디션 벗겨지거나 갈라짐 없이 매우 좋네요. 카시트 이용 가능하시고요. 옆쪽 보시면 후석 커튼 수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열선까지 뒷자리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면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로 뒷자리도 매우 시원한 개방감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엔진 쪽 쭉 보실게요. 네, 엔진 쪽 쭉 보셨는데 외관상 누유 전혀 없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고요. 그 앞으로 현가장치 서스펜션, 네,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현가장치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네, 부식 전혀 없네요. 앞쪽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게요. 이 차량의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저희가 위쪽에서 살펴보시고요. 네, 쭉 보시고요.
네, 다음으로 아래쪽에서도 보시면 네, 누유 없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전혀 없네요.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현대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엘피아이 익스클루시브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우선 이 차량 내 외관 하부 역시도 매우 완벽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실내 옵션 또한 매우 풍부하게 갖춰져 있는 모델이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